정말 이름은 그냥, 크기는 그냥 준준형이지만 준준형이 아닌 것 같은 주행 성능을 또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빌려탈카의 홍지영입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더뉴 셀토스의 주행 성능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왜 그런 말 있어요. On-road용 오프로드 카. 워낙에 오프로드라고 하면은 막 험지잖아요. 네, 거기를 달리는 게 워낙에 SUV의 약간 정체성이라면 <laughs> 이제는 on-road용, 뭔가 정비가 잘 된 저처럼 이런 도로만 다니시는 분들도 SUV를 너무너무 사랑하면서 이제 약간 차가 그런 느낌으로 많이 변화를 한 것 같거든요. 자, 그래서 오늘 저도 역시 on-road를 잘 정비된 도로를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. 자, 주행 성능은 어떤지 함께 알아보실까요? 네, 더 올뉴 셀토스 1.6 가솔린 모델에 8단의 변속기어가 적용이 됐거든요. 사실 이제 8단이라고 하면은 예전에는 굉장히 고급차, 막 대형차에나 적용이 됐던 그런 옵션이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. 자, 근데 준중형인 셀토스에도, 그리고 또 현대자동차의 다른 중형 차들에도 지금 8단의 기어들이 되게 많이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확실히 그러다 보니까 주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부드러운 느낌? 기어 변속의 느낌이 막 울컥울컥 나지 않는 그런 느낌? 되게 스무스한 느낌이 있고, 뭔가 사람들이 원하는 게 있잖아요. 준준형이라고 하더라도 약간 이렇게 좀 부드러운 주행을 하고 싶어 라고 하는 약간 요런 요구를 되게 많이 잘 반영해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고사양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. 사실 올뉴 셀토스의 사양도 뒤지질 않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제가 딱 탔을 때 눈에 띄었던 게 뭐였냐면은 smart cruise control이었거든요. 내비게이션을 기반으로 해서 되게 똑똑하게 크루즈 컨트롤을 하는 거죠. 그것뿐만 아니라 차선 이탈 방지, 충돌 방지 이런 안전 사양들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. 물론 자동차를 타는 데 있어서 주행 성능이 가장 중요하다, 맞는 말이기는 한데 주행만이 본질인 시대는 이제 좀 아닌 것 같아요. 도로 정비가 워낙에 잘 돼 있고 또 인프라도 잘 돼 있잖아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런 편의 사양들이 잘 되어 있는 것도 되게 좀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.
이 편의사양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요. 우리가 예전에는 편의사양이라고 하면은 그냥 주행하면서 음악 듣는 정도? 그냥 그 정도를 생각을 했다면 이젠 아니죠. 정말 안전과 직결되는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의사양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라는 건 주행이 조금 더 안전해지고 주행이 조금 더 편리해졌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런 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차입니다. 제가 운전하다 보니까 되게 편한 거 찾았어요. <laughs> 바로 panoramic 디스플레이인데 이 길쭉한 화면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내비게이션이 3등분 돼서 길을 되게 편하게 볼 수 있네요. 전반적인 흐름도 조금 세세한 부분도. 그래서 차를 운전하는데 더 안전한 느낌도 들고 편리하게 드라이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준준형이다 보니까 좀 주행 성능에 대해서는 내려놓아야지 <laughs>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있잖아요. 그렇지가 않습니다. 우리 2.0 모델 선택하고 옵션을 넣는다라고 하면은 진짜 200마력까지도 낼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제동 성능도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랬을 때 브레이크 패드, 브레이크 디스크 같은 것들을 또 옵션으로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정말 이름은 그냥 크기는 그냥 준준형이지만 준준형이 아닌 것 같은 주행 성능을 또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. 사실 제가 지난 시간에 코나를 탔었잖아요. 그런데 셀토스 같은 경우는 코나보다 한 등급 정도 위? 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공간감이 넓어지는 느낌이 되게 확 체감이 된달까요? 굉장히 널찍한 공간감으로 사실 제가 키가 지금 172cm예요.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이게 막 꽉 차는 듯한 그런 느낌 없이 좀 여유 있게 공간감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만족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렇게 셀토스를 직접 운전해 봤는데요. 확실히 우리의 삶은 레저와 일상으로 딱 나눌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레저와 일상이 공존하는 세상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타기 편하고 좋은 차, 스마트한 느낌도, 그리고 또 레저에서의 편안한 느낌도 모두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이 공존하는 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혹시나 셀토스에 대한 문의사항이 생긴다거나 장기 렌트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빌려탈카로 문의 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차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